18번 봐보자. 아이스크림이지?
네.
아이스크림은 결국 합쳐놓으면 뭐하고 뭐야? 반구랑 부채꼴이지?
부채꼴. 네.
반구랑 부채꼴이야. 반지름이 얼마? 5고. 반절이잖아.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에 얼마만큼? 반만큼.
네.
밑에 이건 원뿔인가요?
네.
반지름이 얼마? 5고. 높이가 얼마?
13.
뿔은 밑넓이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네.
계산하면 끝 아니냐? 얘는 3분의 4랑 약분하면 2인가요?
네.
5, 5, 25에 다시 5 곱하면 125. 그러면 5분의 200, 3분의 250 파이니?
네.
자, 얘는 3분의 25 곱하기 13, 3, 5, 15, 3, 2, 6, 75, 25, 325냐?
네.
더하면 3분의 5, 7, 575 파인가요?
네.
약분 되니 안 되니?
돼요.
되죠? 약분해보면 3, 1은 3, 27, 3, 9, 어?
안 되는데.
503.
안 되지 않아?
안 되네. 다시.
응, 안 되네. 3분의 575네. 계산 내가 틀렸네. 됐습니까?
네.
자, 19번. 어떤 반구의 겉넓이가 48입니다. 자, 반구의 겉넓이는 조심해야 되는 게, 구는 그냥 공식으로 겉넓이가 나오죠.
네.
근데 반구는 구를 반 잘라놓으니까 넓이가 요 위에하고 요 아래 두 개로 나와. 밑면의 넓이도 겉넓이에 들어가.
네.
반지름이 x란 말이야.
네.
밑면은 파이 r 제곱이죠.
네.
얘는 4 파이 r 제곱의 반절.
네.
약분하니까 2 파이 x 제곱하고 밑에 있는 파이 x 제곱을 더했더니 48파이.
네.
동형이죠.
네.
2하고 1 더하니까 3파이 x제곱이 48파이냐?
네.
약분 형태로 파이 약분하고 3으로 약분하니까 얼마? 16. x제곱이 16. 그러면 제곱해서 16 되는 x는 4도 있고 4도 있는데 길이니까 플러스. 어렵나? 이해 가겠어?
네.
얘가 자, 20번. 자, 이걸 회전하죠.
네.
회전하면 요렇게 생기고 요렇게 생겨서 휴지가 생기냐? 밑에가 쏙 뚫려 있는
네. 네.
가운데가 통 빈 휴지가 생기는데 부피 구하는 거야. 비어있는 건 어떻게 돼? 막혀있는 거에서 빼면 되니?
네.
뚫려있는 거 비어있는 거 전체 막아놓고 빼면 되냐?
네.
여기서 얘를 빼면 되니?
네.
그치?
네.
높이가 얼마야? 이 그림 봐야지. 높이가 얼마야?
6cm.
6이고 반지름이 얼마야?
4cm. 아.
4가 아니야. 잘 봐야 돼 그림을. 여기까지만 요만큼이 4라고.
네.
그러니까 얼마야? 5야.
아, 네.
여기도 반지름이 여기가 얼마야? 1이야. 요렇게 회전되는 거니까. 알아듣겠어?
네.
이걸 니네가 이해가 안 갈 만큼 바본가?
아니요.
이해 안 가는 얼굴인데? 저놈?
음.
뭘 모르겠어?
근데 너무 안 보여가지고.
뭐가?
그 너무 여자리가 너무 그게 안 보여.
거기 앉지 마, 이 새끼야!
도와주세요.
미친놈인가? 안 보이는 자리에 앉아서 안 보인다고 투덜거리면 이 새끼야 내가 그걸 여기 잘라? 안 보인다고 말을 하던가. 다시 그림을 봐봐. 여기가 돌 거란 말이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비어서 이렇게 떼어진 데가 돈다고 공간이. 그러니까 휴지 모양이 나올 거 아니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반 자르면 요만큼 반인 거잖아. 저 그림에서 저 대칭축이 얘가 보라색 선이 어디에 있는 거야? 여기 가운데에 요렇게 있는 거라고. 이해가겠니? 그러니까 얘를 그지? 반갈죽으로 회전축을 포함해서 자르면 이쪽에도 요렇게 사각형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되는 거지.
알아들어?
네.
그러면 뚫렸는데, 그치? 채웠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도 지금 회전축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니냐? 보라색 선이 그대로.
네. 네.
그러니까 여길이가 얼마냐고. 여길이가 결국 이쪽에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길이야? 여기까지 길이 아니야.
네.
그럼 5지 않겠니? 여기는 얼마야?
네.
요만큼이잖아, 요만큼. 1 아니냐, 1. 자, 원기둥 부피네. 크게 구해 기둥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가요?
밑넓이 곱하기. 네.
25 파이가 밑넓이고 곱하기 유관건이 6, 5, 30, 6, 22, 150 파인가요?
네. 네.
얘는 밑넓이 파이고 높이가 6인가요? 6파인가요? 빼니까 144파이 나오나요?
네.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모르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도형에서 방정식 나오는 것만 조금만 연습하면 우리 다 맞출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어요.
도형의 성질 2가 한두 개가 조금 더 어려워요. 그쵸? 자, 1 고쳐보고 2 설명합시다. 2는 아마 목요일날 설명하겠네. 그치?
네.
내일 영어 끝나고 와서 공부하고 간다.